아프리카 대륙의 고지대 해발 이천팔백 미터, 에티오피아 북부 랄리벨라라는 작은 마을에는 믿기 어려운 구조물이 존재한다. 열한 개의 거대한 교회. 그런데 이 교회들은 지상에 세워진 것이 아니다. 단단한 바위를 위에서 아래로 파내어 완성된 거대한 지하 교회들이다. 이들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? 일반적인 건축 방식과는 정반대로 하나의 거대한 암석을 깎아내며 건설한 교회. 벽돌 한 장 사용되지 않았다. 게다가 이 교회들은 지하 통로로 연결되어 있으며 마치 잊혀진 왕국의 거대한 미로처럼 얽혀있다. 가장 신비로운 곳, 성 기오르기스 교회. 노아의 방주를 상징하는 십자가 모양과 지하 십이 미터 깊이로 조각된 삼 층 구조. 그 정교함은 현대 기술로도 재현하기 어렵다. 그렇다면 이 교회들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졌을까? 전설에 따르면 십이 세기 에티오피아 왕 랄리벨라가 천사의 도움을 받아 단 이십사 년 만에 이 교회를 완성했다고 한다. 하지만 거대한 암석을 깎아내며 이처럼 정밀한 건축물을 만든다는 것은 현대 건축 기술로도 상상하기 어려운 일. 하늘에서 내려온 빛이 바위를 갈랐다는 전설이 사실일까? 지하 교회의 복잡한 통로, 그리고 그 안에 남아있는 미스터리한 흔적들. 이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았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말거나 믿거나.